<clears throat> 아, 아. 요 정도? 목소리 요 정도? 괜찮나? 요 정도면? 게임 소리를 조금 줄여볼까? 아니, 저번에, 저번부터 쭉 마이크를 듣고 있는데 좀 소리가 째지는 것 같더라고, 목소리가. 그래서 저번 방송 때 잠깐 줄였는데 어, 오 점 일 데시벨? 일 데시벨 정도 줄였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래서 가장 맞는 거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지. 자, 어쨌든 간에 오늘은 크래시 밴디쿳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머미 리마스터드가 끝났지. 그래서 뭔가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좀 찾아보고 있는데, 아니 뭐 메트로베니아 게임이야 많지 많은데 어, 마음에 드는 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이렇게 뭔가 있지가 않네. 원래 떨어지는 거 맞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사실 없네. 마음에 드는 게 뭐야? 왜? 아, 이거 그거구나. 타임 어택. 밟을 수 있지 이거. 어. 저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어휴, 씨. 밟으려고 그랬는데. 음. 야, 이거 시작 부분이 너무 걸린다. 그래서 뭔가 음, 좀 찾는데 주력을 했고 마음에 드는 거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아까 한번 죽었더니 무섭다, 야. 오, 안 되는겨? 밟지도 못하는겨? 가만히 있어봐라. 그러면은 타이밍 맞춰가지고 지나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떤 타이밍이 맞을래나? 두 개를 한꺼번에 뛰어넘지는 못할 테니까 좀 제일 넓게 벌어지는 순간에 가야겠구만. 얼추, 아, 둘이 속도가 똑같나? 그, 그런가? 속도가 똑같은 건가 지금? 감이 잘 안 오는데? 왠지 지금 아유, 밟는 것도 안 되는데 저 어떻게 넘어가는겨?
넘어갈 수는 있긴 한가? 둘이 동시에 다 올라갔을 때? 아래로 지나가는 건가? <laughs> 나 저걸 왜 뛰어넘으려고 그랬지? 자, 어. 찾긴 찾았으니까 어, 금방 할 것 같습니다. 게임을. 오우, 미친놈아, 점프했어. 오유, 야, 이거 위험한데? 어휴, 야. 조심. 움직이는 대로 냅두는 게 제일 좋아. 괜히 까불다가 닿는다. 따라따라따따. 어, 여러 가지가 있어. 두 가지 게임을 결정을 했는데 하나는 되게 옛날에 사놓은 게임이에요. 하나는 되게 옛날에 사놓은 게임이고 하나는 오늘 구매를 했습니다. 영어 게임이고. 어우, 슈슈슈슈슈슈. 오우. 어, 방금은 운이 되게 좋았다. 오유, 아유. 하나는 좀 이제 최신 그래픽이고 하나는 굉장히 레트로 그래픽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취향에 맞아요. 레트로 그래픽이 훨씬 많지. 그래서 레트로 그래픽인 게임을 먼저 할 거예요. 뭐지? 방금 저 밑에 뭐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아유, 그냥 갑시다. 조심하시고. 아, 저거 신경 쓰여. 위에 발판. 아유. 오, 밟으면 안 되는구나. 오유. 어, 아. 난 뭔가 이렇게 밟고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못 가나 보네. 한 번만 더 좀 해보면 안 될까? 되게 많이 나온다, 사과가.
아, 안돼 안돼 안돼. 무조건 죽습니다. 두 번의 테스트로 알아냈어. 무조건 죽어. 아, 찰나의 뭐 어? 어떤 기회도 없이. 어, 뭐야 이거. 아이, 안 눌렀는데. 얼마 전에 닌텐도 다이렉트 했잖아. 거기서 그거 내가 정말 박수를 쳤던 거, 보자마자 박수를 칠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 스플래툰 쓰리 드디어 나오는구나. 내년에 나옵니다. 내년에. 지금 굉장히 기대가 많고요. 무엇보다도 일단은 게임 자체가 근데 보면은 기대도 많이 되지만은 보고 이제 맨 처음 장면부터 봤는데 그 이상한 황무지 같은 데서 캐릭터 만드는 거 부분 봤는데 어 일단 마음에 들었던 거는 시작부터 이제 오징어하고 문어 다 고를 수 있는 거가 마음에 들었고, 헤어스타일도 늘어나고 무엇보다 이제 남녀 공용으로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단점이라면은 남캐 여캐 옷 디자인이 조금 뭔가 완전히 똑같아진다는 얘기겠지? 더 이상 구분을 안 놔두고. 근데 좀 아쉬워. 그게 뭔가 어, 이 남캐 옷 예쁜데? 어, 여캐 옷 예쁜데? 해가지고 성별 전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뭔가 코디에 있어가지고 자유로움을 아이, 자유로움이 주어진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 남, 남캐를 하든 여캐를 하든, 물론 이제 어, 남캐 옷 마음에 드는데 여캐 옷 마음에 드는데 하고 성별 전환을 해야 되는 그런 수고는 확실히 줄어들었지만, 아, 잘못했다. 어. 뭔가 좀 아쉬워. 그러니까 어떤 기능, 기능적인 부분을, 기능적인 아니면 게임의 자원을 절약하기 위해 가지고 그렇게 해놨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거는 좀 아쉬웠는데 그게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많이 늘어났고 전에 없던 머리 스타일도 생기고 했는데, 그냥 머리 스타일 추가된 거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아, 얘네 커스터마이징을 진짜 조금씩밖에 추가를 안, 한, 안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뭔가 업데이트로 추가가 될는지는 모르겠어요. 투 때 해줬었나? 업데이트 추가를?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어, 진짜 조금밖에 추가를 안 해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 뭐 일단 제일 궁금한 거는 나는 이제 오징어를, 오징어보다는 문어를 더 좋아하니까. 어, 뭐야? 야, 이거 상, 이걸 먹었네? 빠라바. 오랜만에 먹었다, 오랜만에. 그래서 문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문어 헤어스타일이 뭐가 생겼는지가 좀 제일 궁금합니다. 아, 문어 남캐 헤어스타일은 진짜 별로야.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역해를 하긴 하는데. 보스네? 어, 깜짝이야. 어, 뭐야, 깜짝이야. 저걸 잡아야 되나? 어, 뭐야. 별거 아닌데? 엄청 쉬운데? 어우, 좀 애매하다, 타이밍이 되게. 어우, 만만치 않다, 생각보다. 파란 건 얹이겠지? 어, 먹었어. 오. 뭐하냐, 이제? 이걸 치는 거야, 내가? 아닌데? 어, 안 되는데? 뒤통수를 치는 건가? 뚱뚱뚱뚱뚱뚱뚱뚱뚱. 이제 너무, 너무 근육질이라 가지고, 아우, 죽었다. 야, 뭐야, 이거. 힌트가 아무것도 없잖아. 어떻게 하는지. 하다 보면 알아내겠지, 뭐.
이제 스플래툰 쓰리에서 제일 기대하는 거는 저거지. 연어런. 연어런 같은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피브이이 컨텐츠, 스토리 모드는 뭐 투 때 한번 겪어봐가지고 기대가 안 돼. 너무 원, 원의 너무 연장선이었어. 너무 연장선이야. 너무 연장선. 어? 이렇게 되는군. <laughs> 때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끝에 있는 게 제일 좋다. 어. 스토리는 뭔가 기대가 안 됩니다. 왠지 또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근데 또 보면 아, 아이, 근데 또 옥토 익스펜션은 잘 만들었었잖아. 그래서 얘네가 스토리를 아, 옥토 익스펜션 정도로만 내줘도 사실 만족스러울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내가 보기에는 기본 스-, 스토리 모드랑 옥토 익스펜션 섞은 정도의 스토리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왜냐면 시작하자마자 전철 타고 가는 장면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 부분을 뭔가 스토리에 써놓을 것 같거든. 전철이나 이동수단을 타고 가는 거. 음, 그래서 그냥 옥토 익스펜션의 연장선 정도? 기본으로 투, 투의 스토리 모드처럼 이렇게 적을 무찌르고 진행하는 스-, 스테이지가 있고, 그 다음 퍼즐 스테이지가 있겠지. 혼합해가지고 내놓겠지, 혼합해서. 야, 이제 이게 문제인데, 돌을 계속 부수기에, 아, 아, 멈추는구나. 잠깐 멈추는구나. 저때, 저때. 저때가, 저때가 기회인 것 같은데. 음. 잠깐 멈춰가지고 근육 자랑할 때가 기회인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는 좀, 아, 찾기가 힘든데. 아, 아, 뛰었는데. 아, 밟을 줄 알았는데 안 밟았어. 아이, 그, 이거 기분 나빠, 나오면은.
점프 타이밍 진짜 이상하다니까. 뭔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쓰리도 그러나? 쓰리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자, 여기서 계속 있고. 오, 깜짝이야. 아, 아깝다. 이거 이게 이, 뭐야, 세 번 밟은 거 아니었어? 아, 미치겠네. 좀 되게 부담스럽네, 보스가. 어휴, 어휴, 조금 늦을 뻔했다. 움직이고 있어야 된다니까, 이래서. 어, 밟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밟았다니. 됐어. 자, 어이, 어이, 세 개. 뭐여, 뭐에 맞은겨. 타이밍이 안 좋았어, 타이밍이. 뭐 터지는 효과도 안 나왔는데. 아, 잠깐만, 지금 약간 집중력 떨어졌어. 오징어 게임 얘기해서 그러나? 좀, 음... 그래서 그냥 피브이이 컨텐츠가 이번엔 뭘지. 없으면 실망이지. 물론 이제 스플래툰 그 자체만으로도 재밌지만 나는 연어런을 훨씬 재밌게 했기 때문에. 아, 참나 돌아버리겠네 이거. 오봐, 하나 또 안 밟았어. 보스 때 저게 있어야 좀 뭔가 테스트를 해볼 텐데 왜 저거 생기니까 보스를 못 넘어가겠냐? 너무 한 번에 하려 그래서 그러나? 아, 짜증나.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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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뭔가 좀 다르잖아, 그치? 돌을 부수면은 뭔가 달라, 느낌이.
뭐야? 밟은, 밟는 것도 아니고 치는 것도 아니고 그럼 어떡하란겨? 그러니까 이게 있어봐야 안 되니까. 저 때가 데미지 타이밍이 맞는지 정도는 알아봐야 돼. 아유, 또 정신 놓고 있다 맞을 뻔했네. 훨씬 안정적이다 아까보다. 좋았어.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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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아, 세 번, 세 번. 지금이야. 됐어. 좋았어, 좋았어. 타이밍 딱 맞았고. 뭔가 저 돌을 치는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음, 돌을 치는 건 아닌 것 같아. 돌이 안 날아갔거든 아까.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그리고 돌이 여기 나올 리도 않, 나올 리도 없지. 어휴, 위험해, 위험해. 계속 부수게 하면 되나? 돌을? 뭐여? 아닌데? 돌이 부서지면 맞는데? 안 되는데? <laughs> 근육 자랑할 때 치는 건가 혹시? 아닌데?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뭘로 데미지를 줘야 되지? 쬐끄맣게 만드는 뭔가가 있나? 근육 자랑할 때도 아니고.
아예 무적인가? 그럼 어떤 타이밍이 필요한 거지? 아이, 뭘까? 어떻게 하는 걸까? 그 처음엔 여기에 나오다가 왜 끝에만 나올까, 돌이? 아니야, 안 되잖아, 그치? 뭘까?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거? <laughs> 안 돼, 안 돼. 밟는 것도 안 되고, 치는 것도 안 되고. 힌트가 아무것도 없냐, 어떻게 이렇게. 어쩌라는 거야, 이거? 이거 여기서만 십몇 분을 하고 있는데, 이 보스전만? 잠시만요. 음, 전화가, 전화가 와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일로 와봐, 빨리. 아우, 깜짝이야. 갑자기. 이게 슬라이딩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뭔가 어떻게 잡는 걸까, 이 보스를. 물약을 없는 것도 아니고 돌을 준다. 딛고 올라갈 수 있는 돌을 준다. 왜 있을까? 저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저 돌이. 그거 봐, 안 되잖아, 그치? 얘를 뛰어넘는 건가? 돌을 밟고?
뭐야? 주먹질 할 때만 되는 거야? 그런겨? <laughs> 이런 게 어딨어. 야, 누가 봐도 주먹질 할 땐 때리면 안 되잖아. 완전 반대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거 타이밍이 반대잖아. 주먹질 할 땐 무적이고 근육 자랑할 때 쳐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뭐 까꾸로 만들고 <laughs> 앉았어. 어이가 없네. 어, 거의 다 왔다 이제. 엔세니티 비치, 스토미 에이전트, 더 랩. 아, 스토미 에이전트가 아니구나. 자, 어쨌든 간에 이십오 분 정도 됐네요. 오늘은 요거는 조금 짧게 하겠습니다. 오 분 내로 끝낼 저것도 없고, 어, 그래서 짧게 하고, 오늘 아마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갈 것이요. 어. 오늘? 아, 한 하루 낄 수도 있겠다. 이게 올라가는데 두 시간 걸리니까. 올라가자마자 해도 아홉 시, 뭐, 아홉 시 반, 열두 시. 운 좋으면 열두 시 전에 올라가고, 운 나쁘면은 열두 시 넘어서 올라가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새로 구매한 게임을 할 거예요. 삼십 분 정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일찍 이십오 분 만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